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료 해석의 유기성 이 부분 한번 저 강조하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 하나의 공식, 하나의 패턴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푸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이야기는 아마 제가 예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뇌의 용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든 개념을 다 우겨 넣어가지고 넣으면 좋겠지만, 어, 그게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하나의 패턴, 이 하나의 패턴 안에 여기에 여러분 다양한 개념들을 하나로 여러분들이 압축을 하는 거죠. 압축. 자, 압축해서 넣는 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그냥 다 모든 패턴을 다 넣어보면 부피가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만큼 부피가 많이 차지하면 다른 공간에 여러분들 넣을 공간 자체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 공간에 하나의 공간에 다 넣은 다음에 그거를 여러분 시험장에서 풀어헤치는, 압축을 풀어헤치는 과정이 공부 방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어떤 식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문제를 한번 가져왔거든요. 어, 저 이 문제는 아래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 다운받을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 다운받으셔서 먼저 풀어보시고 설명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요 부분을, 어, 영상을 제가 한 세 개 정도 찍을 거예요. 왜냐면 조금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오늘 일 탄이에요 여러분들. 일 탄 영상이고요. 천천히 가볼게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슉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거속시 문제고요. 거속시 문제 기본 형식은 여러분 시간을 더해서 총 시간이 걸렸다는 문제로 풀어가기 때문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서 이분의 x와 사분의 x를 해준다면 여섯 시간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구조 잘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익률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개를 합쳤을 때 이십육 퍼센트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와 자, 이십사 퍼센트와 이십, 삼십 퍼센트를 합쳐서 이십육이 나온 건데 서로의 간격이 이고요. 여기가 사가 돼요. 약분하면 일 대 이거든요. 크로스 해주면 이 대 일이 나옵니다. 근데 이천 원은 바로 누구의 이십사 퍼센트짜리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천 원을 넣으면 이천 원이 이이기 때문에 일은 얼마예요? 천 원이 되겠죠? 답은 일 번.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물탱크 채우는 거예요. 세 시간. 단위 시간은 삼분의 x가 됩니다. 삼분의 x. 그 다음에 여러분 더하기 육분의 x를 해서 일이 완성돼요. 자, 이 공식 잘 한번 볼게요. 이 공식과 우리 좀 전에 풀었던 거, 이 공식 굉장히 비슷하지 않으세요? 맞죠? 그러면 저는 이걸 어떻게 풀 거냐면 이, 사를 이렇게 배치를 할 거예요. 이렇게 사, 이를 거꾸로 돌려주십니다. 어, 선생님 왜 돌려줘요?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 설명드릴게요. 돌려준 다음에 육을 어디다 쓰면 여기다 써주시는 거예요. 어? 공교롭게 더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 더하기죠, 여러분. 여기가 더하니까 육이 됐죠? 그러면 저는 이로 둘을 곱해볼게요. 사, 이는 팔. 팔 킬로미터. 여러분 이거 실질적으로 풀어도 팔 킬로미터 나옵니다. 곱하기 양쪽에 여러분 최소 공배수 곱해줄게. 이랑 사랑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x는 이십사가 나오고 삼 엑스는 팔이 나오죠. 어, 쏘리. 삼 엑스는 이십사가 나오죠. 그러면 x는 팔이 나오죠. 팔 나오죠. 어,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내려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 문제. 이 문제도 어떻게 해요? 삼하고 육을 딱 씁니다. 육, 삼 바꿔줄게요. 이렇게. 일을 어디다 써요? 여기다 써줄게요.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더하기 때문에 더해준, 선생님 더했더니 구가 나오잖아요. 일이 어떻게 나와요? 아까는 더했더니 육이 한 번에 나와버렸는데, 자, 여기 가볼게요. 더해서 구가 나오면 우리 일을 되려고 하는 게 여러분 나누기 하면 되지 않나? 구가 일이 되려는 거 뭐예요? 구분의 일을 곱해주거나 구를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 구분의 일을 여기도 구분의 일과 여기도 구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쌤이 볼게요. 좀 전에 이렇게 세 개를 합쳐 요거를 곱-, 곱해줬죠. 좀 전에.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 부분에 지금 이, 이 두 부분을 좀 곱해주셨잖아요. 지금 여기 두 개를 곱했잖아요. 그래서 팔이 나왔잖아요. 얘도 둘을 곱해, 여기를 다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삼 곱하기 육 곱하기 구분의 일 하면 얼마죠? 약분, 여기 육, 삼, 십팔이니까 약분하면 이가 나오니까 답이 이 번이 나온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패턴, 어떤 패턴이냐면 볼게요. 이 패턴 하나예요. 지금 제가 했던 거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가져갔던 패턴은 이 구조입니다. 이 구조 하나로 모든 문제를 다 정리를 했다는 거. 첫 번째, 거속시 풀었죠. 두 번째, 정가, 원가의 이익률 문제도 풀었죠. 세 번째, 일의 능률 문제도 풀었습니다. 능률 문제. 이 하나로 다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같이, 같이 가보면 여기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 파트. 그 다음에 지금 이 파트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똑같이 보이시죠? 어, 이것도 지워버렸네요. 요 파트. 그 다음에 요 파트도 똑같다. 맞죠? 그래서 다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요 파트가 여러분들. 그래서 요 파트도 이렇게 요 파트, 이 세 가지 파트가 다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 구조로 다 설명이 된다는 거. 네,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다음 이 탄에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료 해석의 유기성. 제가 바로 강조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내 머릿속에 상자를 넣습니다. 이 상자에 같은 유형별 패턴을 다 이렇게 잘 차곡차곡 넣는 게 유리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빨간색 상자만 모아놓는 곳이에요. 빨간색 상자. 근데 여러분들 이 뇌 용량에 여기 빨간색 놓고 여기 노란색 놓고 여기 파란색 놓고 한 공간에 다 섞으면, 자, 누가 예를 들어 야, 빨간색 상자 가져와 그러면 다 뒤져야 되잖아. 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여러분들. 효율적인 측면에서. 근데 나는 여기 빨간색 상자만 놓아놓고 노란색 상자는 여기다 놓은, 이 방에다 넣어놓는, 그러면 빨간색 상자 구하려면 여러분 여기만 뒤지면 되는 거죠. 노란색 상자는 여러분들 여기만 뒤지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섹션을 분리시키는 거, 패턴을 정리를 해놓고 압축을 잘 해놓는다면 시험장에서 그것만 꺼내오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지금 방금 설명드린 거, 요, 요 구조, 이 눈사람 구조 있죠. 이 눈사람 구조 여러분들 이거 하나로 무려 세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 문제가 다 딸려오죠. 그게 바로 이 상자 법칙입니다. 다 상자를 분리시킬 필요가 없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이제 군뜨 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에 새롭게 교재를 또 출시를 했어요. 여러분들, 어, 요거는 여러분들 교재를 좀 구매했던 친구들이 인증으로 제 카톡으로 보내주신, 선생님 교재 너무 잘 풀고 있어요 해가지고 보내주신 건데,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요 교재 있죠. 요 교재가, 어, 저희가 좀 주력으로 밀고 있는 기본반 교재입니다. 기본반. 그다음에 얘는 바로 기초수학 교재고요. 기초수학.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중학교 수학을 다 정리해 놓은 거고, 요거가 여러분 지각속도 교재고, 얘는 바로 상황판단, 군의 상황판단 나오죠. 삼사관학교 제외하고 다 상황판단, 부사관, 장교, 준사관 시험에 들어가 있죠. 그다음에 요 교재, 요 교재가 바로 여러분 심화반 교재입니다. 그래서 심화반 교재는 우리 장교 친구들이나 항공준사관 친구들한테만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많이 어려워서요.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 있고, 무려 이 작은 교재에 여러분들 오백 문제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 예, 그래서 어, 문제만 진짜 우겨 넣었습니다. 문제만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루에 다섯 문제 법칙. 그래서 one day five 문제, one day 하루에 다섯 문제만 계속 풀면 다섯 문제씩 여러분 삼십 일만 반복해도 백오십 문제고요. 다섯 문제씩 두 달 반복하면 여러분 삼백 문제예요. 네, 안 돼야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교재 구매하고 싶은 친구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군마다 좀 상담해드리니까, 어, 저는 공군부사관이요. 선생님 저는 여군 준비합니다. 저는 해군부사관 준비해요. 저는 항공준사관 준비합니다. 저번 시험에 좀 안타깝게 떨어졌어요. 상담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 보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이, 이 탄, 삼 탄도 영상 꼭 또 시청해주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